저는 투란도트를 어, 보면서 암울하고 어, 슬프고 그것을 어떤 죽음의 도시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단순히 그 칼라프와 투란도트 커플의 사랑의 승리가 아니라 어, 사랑의 승리를 어, 행복으로 바꾸는 어, 그런 쪽으로 한번 어, 해보고 싶어서 어, 죽음의 도시를 삶의 도시로 변하는 아, 그런 구조로서 어, 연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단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정말 아, 힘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고요. 그분들의 도움에 의해서 이렇게 고극당에서 저의 첫 무대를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수수께끼를 맞힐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안 되면 이 나라의 왕을 시킬 수 있는 자격이 안 된다. 이러면서 이 여자는, 이 공주는 자기를 스스로 지켰던 것 같아요. 자기 나라와 자기 스스로를. 네.
단순히 희생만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칼라프 왕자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의 표현으로 죽음을 선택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랑은 가만히 있지 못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랑의 표현 중에 하나가 죽음이었을 것 같아요.
투란도트를 하게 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무한한 영광이고 꼭 오셔서 어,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꼭 보내시기 바랍니다.